에스겔의 아내가 죽다 겔 이십사 장 십오 절에서 이십칠 절. 하나님께서 에스겔 아내의 죽음에 대한 슬픈 감정을 겉으로 표현하는 것을 금하셨다. 왜냐하면 이 같은 죽음이 얼마 후에는 보편적이 될 것이기 때문이다. 또한 이 같은 자신의 행동이 예루살렘 멸망 때 모든 사람들이 보일 모습이므로 하나님께서는 이를 통해 바벨론의 유다 포로들에게 징조가 되도록 하시려는 의도를 가지셨다. 자신의 아내를 잃은 에스겔은 슬퍼하지 않고 조용히 탄식할 뿐이었으며 수건으로 머리를 동이고 발에 신을 신고 입술을 가리우지 않았고 부의하는 음식을 먹지 않았다. 이 행위는 하나님의 명령을 따르는 행위로서 저녁에 자신의 아내가 죽은 후에 나타내 보였다. 여기서 부의하는 음식이란 사람이 죽었을 때 이웃에서 초상집에 보내는 음식을 말한다. 에스겔은 아내가 죽었을 때 자신의 슬픔을 자제함으로써 하나님의 명령에 순종하였다. 이와 같이 에스겔은 하나님의 목적을 이루기 위해 자신의 개인적 슬픔마저도 참아야 했다. 이처럼 하나님의 사업을 위해 어떤 형태로도 택함을 입은 자들은 자신의 삶을 희생해서라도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도록 노력해야 한다. 에스겔 아내의 죽음은 이스라엘 유다 백성의 성소가 더럽힘을 당할 것과 그들의 버려둔 자녀가 칼에 죽음을 당한 사건을 상징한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예루살렘과 성전을 바벨론 군대의 말발굽 아래 밟히게 하심으로써 그들의 헛된 소망이 사라짐은 물론 포로로 끌려갈 때 두고 간 자녀도라 저도 바벨론 군대에 의해 학살을 당하게 하였다. 이 같은 고통을 당하고서도 그들은 슬픔을 겉으로 표현할 수 없었다. 왜냐하면 그들은 모두가 죽거나 포로로 잡혀가는 운명에 처하였기 때문에 그들은 단지 서로 바라보고 탄식할 뿐이다. 에스겔은 침묵을 지키고 있다가 하나님의 사명을 새롭게 시작할 때 입을 열어 말하였다. 이제까지 에스겔은 침묵을 지키면서 단지 상징과 비유로서 하나님의 계시를 포로된 자신의 백성에게 전하였다. 그런데 이제까지 에스겔의 상징적 행동은 패역한 예루살렘 백성들로 하여금 자신들의 죄를 회개하여 임박한 심판을 면하도록 하기 위한 것이든 또한 백성들에게는 헛된 소망과 우상, 숭배에서 벗어나 하나님께로 돌아옴으로써 새 삶을 살도록 하려는 의도에서였다. 그러나 이제 하나님의 심판이 시작되면서 하나님께서는 에스겔에게 새로운 계시를 주시기 위해 그의 입을 열릴 것이다.